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개쩌는 자르반 장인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자르반 장인들을 탐색하던 도중 소나만 잡는 미친 싸이코 유저가 있어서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 무조건 소나만 잡는 건 아니지만 소나만 쫓아다니는 건 확실해요. 한번 소설을 써보자면 모든 시작은 여기서 이즈리얼이 Q를 날린 것부터 시작된 게 아닐까 싶어요. 자르반의 심기를 건드리게 됐고 자르반은 귀찮게 집을 한번 다녀옴으로써 이즈리얼을 죽여야겠다는 계획을 세운 거죠. 그 이유는 여기서 알 수 있었는데요. 만나자마자 치열한 교전을 펼치는 bottom에 질리언이 소나에게 돌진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르반은 눈앞에 있는 이즈리얼을 먼저 공격해요. 침착하게 점멸을 쓰는 걸 확인하고 기창을 쓰며 잡아내는 섬세함까지 갖췄네요. 뒤따라오던 소나도 두말할 것 없이 죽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뇌절한 자르반은 생각이 바뀌게 된 거죠. 이즈리얼이 아니라 물몸인 소나를 우선적으로 잡고 이즈리얼을 후순위로 잡자고 말이죠. 여기까지 소설이었지만 사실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생각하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현지인 자르반은 백 퍼센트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분명 싸이코 자르반인 거는 확실해요. 다시 라인전이 시작되고 자르반은 레드팀 정글에서 튀어나올 준비를 하고 있네요. 애쉬 혼자서 호응해줄 처지는 안되니까 포기하고 레드를 먹는 모습이에요. 와드가 어찌나 꼼꼼한지 아무것도 모르는 자르반은 다시 한번 부시에서 대기해요. 이즈가 이미 알고 있다는 듯 Q스킬을 날리자마자 자르반은 바로 부시에서 튀어나와 소나를 데마시아 해버려요. 소나의 점멸이 빠졌으니 돌아서 안쪽 부시로 숨어들어오는 치밀함까지 보여주네요. 들어오자마자 망설이지도 않고 소나에게 기창을 꽂아버리는 무자비한 자르반이에요. 어째서인지 airborne을 당하지 않은 소나였고 자크의 개입으로 자르반은 후퇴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자르반이 아니죠. 바로 다시 가서 소나를 잡아내는데 성공해요. 다시 자크의 개입으로 상황이 위험해졌지만 자르반은 침착하게 이즈리얼을 역관광 보낼 생각을 하고 있었죠. 돌아오는 Q로 이즈리얼을 끝장내고 무사히 살아나가는 미친 사이코 자르반이에요. 정글을 돌아 성장하는 것도 잊지 않아요. 룬은 칼날비를 들어서 순식간에 폭딜을 넣을 수 있게 개조된 미친 자르반이었던 거죠. 사일러스는 맛보기로 두드려 패준 거고 본래 목표인 bottom을 향해요. 자르반 생각 없이 라인을 밀어대던 레드팀 bottom은 또다시 자르반의 희생양이 되고 말아요. 그만 왔으면 좋겠지만
Surprise, motherfucker.
또 등장하고 돌아서 나타나고
개새끼야!
자크와 부비부비 하다가도 소나가 등장하면 바로 타겟을 바꿔버려요. 순삭시키는 건 문제도 아니죠. 자크가 소나의 복수를 하기 전에 살아 돌아가는 끈질긴 생명력의 자르반이었어요. 바위게를 챙겨 먹으면 피가 많이 차는 걸 아시죠? 이즈리얼의 심리도 잘 이용해서 순삭시켜버렸네요.
자르반의 사이코 같은 행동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크까지 대동하지만 구해주는 시간보다 자르반한테 당하는 시간이 더 빨라요. 이즈리얼까지 잡으려는 자르반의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자크 덕분에 이즈리얼은 살 수 있었고 복수도 성공했어요. 그래보았자 자르반의 심기를 더욱 건드리는 것뿐 자신들을 쫓아다니는 죽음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어요. 소나가 이즈를 구해줬으니 이즈 대신 소나가 죽어야겠죠. 역시나 소나로는 부족한지 이즈리얼을 타워 쪽에서 찾고 있는 무서운 자르반이에요. 심지어 여기서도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을 보여주지만 이즈한테 죽는답니다. leash를 원하는 브랜드를 제치고 어디론가 허겁지겁 달려가는데요. 사일러스의 경호를 받아보지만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는 걸 어떻게 막겠어요? 이즈는 앙숙이 되어버린 자르반을 발견하지만 어찌 손쓸 방법이 없었어요. 자르반은 무서워도 질리언은 무섭지 않죠. 자르반의 함정인지도 모른 채 소나는 다시 한번 희생되고 말아요. 자르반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나 본데요. 아, 이 실루엣은 어떻게 올 줄 알았던 거죠? 소나는 부활해서 bottom에서 미드 쪽으로 향하는데요. 가는 도중에 블루팀의 와드는 없었어요. 그니까 한마디로 소나의 부활 시간에 맞춰서 이동 경로를 예측해서 대기 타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르반의 미친 사이코 같은 플레이에 제가 다 소름이 끼치네요. 자르반 새끼, 소나만 잡아내는데 성공하긴 했는데 둘이 뭐 하는 거죠? 미쳤다, 미쳤어. 자르반이 소나만 쫓아다니는 이유가 있었네요. 어휴. 왜요? 당연히 잡기 쉬워서 쫓아다니는 게 그 이유겠죠. 도대체 무슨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아 씨바 좀 나와봐. 안 보이잖아.
어, 어, 그래.
그 뒤엔 소나와 자르반의 일 대일 교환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다가 결국 패배하는 블루팀이었어요. 자르반의 집요한 목표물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소나가 존버해줬기에 이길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네요. 이 사이코 유저의 전적을 살펴보다가 소나가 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다른 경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펴봤더니 똑같이 소나만 오버뎃을 한 거 아니겠어요? 사이코 이 부 시작합니다. 티모 대위를 대동한 블루팀이 인베를 준비했네요.
Nope.
소나만 버려두고 가면 어떡해 이 새끼들아. 비상 아닌 비상이에요. 시시기가 없는 챔프들로 구성돼 있지만 인베를 들어와서 안 나간다는 것부터가 신경 쓰이기 때문이죠. 선뜻 나서지 못하는 쓰레기 대신에 카밀이 사이코답게 먼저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바로 아니다 싶었는지 도망치는 카밀 앞으로 터렛을 끌어버리는 쓰레기도 잊으면 안 되죠. 쓰레기의 화려한 그랩을 보고 정면 싸움은 힘들겠다 생각했는지 강타로 뺏을 생각을 하는 카밀이에요. 자연스럽게 지나가며 스틸에는 성공했는데 루시안이 저한테 뭐해 이 새끼야 소리를 듣고 싶었는지 무리를 해버렸네요. 뭐해 이 새끼야. 에피타이저가 길었네요. 메인은 역시 소나 잡는 거죠. 얘 말고 소나 잡는 걸 보여달라고.
나도 성장을 해야 소나를 잡기 쉬울 거 아니냐 이 새끼야.
인정. 엥? 미포가 왜 블루를 들고 있지?
쓰레쉬에게 제일 먼저 붙잡힌 미포를 처리하고 소나의 점멸을 뺀 것으로 만족하는 카밀이에요. 는 개뿔. 만족하고 돌아갈 리가 없죠. 혼자 외로이 있는 소나를 도와줄 아군은 없어요. 왜냐면 top은 패작러고 정글은 티모 정글이거든요. 소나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지만 위에서 카밀이 튀어나올 거라곤 생각지 못했나 봐요. 소나가 이렇게 죽는 모습을 보고도 다시 쌈싸먹기로 꿋꿋이 걸어오는 미포에게 박수 세 번 시작. 짝짝짝. 전방에 힘찬 함성 발사. 아, 문제가 생겼어요. 블루팀 bottom이 몸을 사리게 된 거죠. 어쩔 수 없이 미드 딩거와 정글 티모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으며 소나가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기를 기다려요. 쓰레쉬도 약간 이상하지만 적극적으로 소나 잡는 걸 도와주는데요. 큰일 날 뻔했네요. 자르반 때와 마찬가지로 조금만 튀어나오면 바로 싸이코 카밀이 찾아와요. 아군을 탓할 수도 없고 카밀에게서 살아남으려면 우물에서 나오지 않는 게 답일지도 몰라요. 카밀이 사라졌다고 방심해도 안 돼요. 이 쿨이 돌아오면 다시 등장할 테니까요. 솔직히 카밀이 이렇게나 많이 봐주고 있는데 왜 레드팀 bottom이 지고 있는 걸까요? 근데 그것도 카밀이 등장하면 얘기가 달라져요. 손 하나 못 써보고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죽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라인을 밀고 있는 쪽은 블루팀 쪽이죠. 루시안과 소나의 화려한 궁극기 이후에 서로 투닥투닥 하는 시간 동안 카밀이 어김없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소나는 또 죽었죠 뭐. 이즈리얼을 내쫓으려다가 이상한 느낌을 받아요. 카밀은 항상 소나의 곁에서 맴돌기 때문에 또 카밀에게 숨질 뻔하고 도망가려다 머리끄댕이 잡히며 죽게 돼요. 역시 혼자 잡는 것보다 둘이서 잡는 게 훨씬 쉽죠. 루시안이 쫓기고 있어요. 쓰레쉬가 랜턴을 던져보지만 택도 없는데요.
오케이, 위치 접수.
하루 종일 소나만 쫓아다니는 카밀이 소나의 위치를 확인하고선 무시할 리가 없겠죠. 티모도 죽어요. 미포의 모습이 잠깐 보였고 용을 챙긴 카밀과 쓰레쉬는 어느 한 곳을 응시 중인데요. 변태처럼 염탐하고 있던 미포를 찾아내는 촉이 좋았던 쓰레쉬였어요. 이번엔 쪽수 맞춰서 소나와 미포를 끝장내버리기도 하고 자르반 때처럼 소나의 이동 경로를 예측해 숨어 있다가도 소나와 미포가 보이는 곳이면 바로 달려가서 삭제시켜버리고 소나도 어떻게 됐을지 안 봐도 아시겠죠? 소나는 더 이상 카밀에게 죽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당돌했었던 움직임만 봐도 알 수 있죠. 지금은 어디서 카밀이 튀어나올지 모르는 공포심으로 가득 찬 움직임이지 않나요? 아니나 다를까 모습이 조금이라도 보여지면 카밀이 찾아오죠. 소나도 나름 방템을 둘러서 대비한 것 같은데 그렇다고 카밀의 주력들은 Q에서 발생되는 고정 데미지이기 때문에 오래 버티진 못하는 모습이에요.
타워가 있든 아군이 있든 아군 진형이든 다이브를 쳐서라도 소나를 잡을 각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등장하는 미친 사이코예요. 옆에 티모도 같이 있었다가 봉변당했네요. 소나의 움직임을 보세요. 매우 경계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밀의 추적 능력을 피해갈 순 없었어요. 급하게 이 스킬을 켜보지만 잡혔어요. 궁극기도 쓰지 않아요. 써봤자 카밀이 궁극기로 씹을까봐 소용없다고 생각한 거겠죠. 이번엔 아군의 도움을 받아 생존할 수 있었는데요. 카밀에게 계속 죽어서 돈도 벌기 힘들었을 텐데 살기 위해 방템도 구비하고 움직임도 매우 조심스럽게 바뀐 소나였어요. 지금까지 무슨 원한에서인지 소나만 집중적으로 괴롭히는 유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이런 집요한 괴롭힘을 당했다 하시는 분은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